통계청이 발표한 올 이 분기 가계동향 조사 결과 가구당 월평균 소득은 오백육만 오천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올 일 분기보다는 이십여만 원 줄었지만 일 년 전 같은 기간보다는 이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가계소득 대부분은 근로소득으로 삼백십구만 사천 원을 차지했고 사업소득과 이전소득이 뒤를 이었습니다. 통계청은 물가 상승을 감안하면 실질소득은 전년 동기와 비슷한 수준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가구당 월평균 지출은 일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삼백팔십칠만 육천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항목별로는 소비 지출은 일 년 전보다 영 점 팔 퍼센트 늘었습니다. 소비 지출에서 가장 많이 사용한 항목은 음식 숙박으로 사십오만 칠천 원을 사용했고 이어 식료품, 비주류 음료 지출에 사십이만 삼천 원을 사용했습니다. 반면 주류와 담배, 의류 신발 등의 일반 지출은 모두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소비 지출은 경상조세와 가구 간 이전 지출 등에서 지출이 늘면서 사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일 분기 육 점 구 퍼센트 감소했던 이자 비용은 일 점 구 퍼센트 늘었습니다. 소득 오 분위별로 보면 소득 상위 이십 퍼센트의 소득은 영 점 구 퍼센트 증가해 천칠십사만 삼천 원을 기록했습니다. 지출은 사백구십사만 삼천 원으로 소비 지출 항목 가운데 음식과 숙박 지출이 십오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반면 하위 이십 퍼센트인 일 분위 가구의 월평균 소득은 전년 대비 삼 점 일 퍼센트 늘었지만 백십구만 사천 원에 그쳤습니다. 지출은 백삼십만 사천 원으로 여전히 소득보다 지출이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